우리 벌써 뭐 나 나도 열심히 한 거보다는 그렇죠, 어느 정도 좀 그런 게 없을 거 아니야 지금 뭐 던전?
키보드 소리 뭐죠 자꾸?
지돌 씨가 제가 보기에 받아 적는
지돌님 그만하세요 지돌님.
저 아무것도 안 듣고 있었어요.
왜냐면 네.
좋아요. 그때 가서 히든을 먹었는데도 이게 반복되면은 조금 다시 생각을 해보고.
깨박씨, 사장씨, 빨놈들아.
네.
왜 왜 왜 그러시죠 수장님?
왜 왜 그러시죠 수장님?
다 듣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정리 중입니다.
그럼 제가 말한 게 어떻게 요약된 거죠? 말씀해 보실래요?
십이 일에 난 접겠다. 잘 있어라 족밥들아. 난 멸망전으로 쨘다. 잘 있어라 족밥들아. 새로운 수장회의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디악 추천합니다. 저 영감 받았고. 자, 죽도록 달려봅시다. 에이피아이 누가 안 터지나. 한 달 굶었다 생각하면 그만이야. 한 달 전기세만 나오면 저희는 달릴 수 있습니다.
아 진짜 개웃기네 깨박이.
십이 일에 히든 찾으면 그 새끼 남겨두고 다 뺍시다.
예.
자리. 지금 문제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진짜 솔직히 이게 세가지고 캐릭이 내가 또 몰아받고 강화운도 잘 붙어서 나름 재밌게 즐기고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서버가 준비가 안 됐어. 하나를 건드리면 저쪽에서 문제고 하나를 건드리면 그러니까 시소라고 보면 돼. A를 건드리면 B가 문제, B를 건드리면 C가 문제고 그래가지고 지금 밸런스가 안 맞는단 말이야.
아 근데 가라고.
아, 하세요.
반가 반가. 좋은 아침이다 얘들아.
그 깨박씨 일 킬 축하드립니다.
일 킬이요? 무슨 일 킬이요?
아, 그거.
당신이 광산에서 마주쳤던 그분.
아, 스탑 매크로인가요?
주인님 매크로인가요?
스탑.
스탑. 예?
제가 용감한 시민상을 받았대요. 사장씨랑 매크로를 적발을 했고 주인님 검거했습니다.
일 킬 축하드립니다.
베타 서버라는 여태 말이 있던데 십이 일이 정식 오픈이고 실합니까 이거?
아니 오픈하는 거 맞죠? 그날 그날은
일단은 지금 양치기 소년 느낌 나거든요.
더 이상은
안녕하세요.
준수님 오늘도 오셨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일단 앉아봐. 일단 맛만 봐. 사냥이 제일 재밌기 때문에 사냥해야 돼요.
호인씨, 저희가 어제 <laughs> 길드 한 개를 터뜨렸다고 제가.
아, 아.
예, 저희가 용감한 시민상을 받았대요. 자원화사에 <laughs> 길드의 수장님을 검거해가지고 한 길드를 몰락시켰습니다. 근데 사실상 그, 그 검거가 그 주인님한테는 어 해방입니다. 해방을 시켜드렸고.
깨박씨 혹시 부러우셨나요?
저도 오늘 그래서 광산에서 매크로 좀 쓰겠습니다. 저 검거해주세요.
깨박씨, 준수씨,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패치됐을 때 행복하지 않을 시 저희 단톡으로 아 나 더 이상은 이라는 말이 나오면 박수 쳐주기로 <laughs> 하는 게 어떨지.
근데 십이 일이 그 모험이든이고 십구 일에 에이피아이 무기가 나온대요. 그럼 이 상태로 십 일을 더 버텨야 됩니다, 여러분들.
괜찮나요?
저는 괜찮아요. 저는 지금 재밌거든요.
저도 저도 재밌는데.
깨박씨 방금까지 광, 광산에서 동꽃 매크로 한다고 발언하지 않으셨나요?
죄송합니다.
아,
저 왔다 갔다 해요? 근데 디아이 형 여기서 사냥을 나는 사장이랑 같이 했는데 이거 그럼 우리 셋이 할 순 없잖아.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딴 채널 가서 뺏을게요.
준수님 빨리 출근하세요. 이인 일조 가야 됩니다.
아 그만하세요.
빨리 오세요 여기.
그만하세요.
빨리 출근하세요.
그만하세요.
이인 일조 사냥해야 됩니다.
안 갑니다. 그만하세요.
오세요 빨리. 칠채입니다.
안, 가, <laughs> 안 갑니다.
오세요.
그만 고문시키세요. 안 갑니다.
사냥하고 레벨업하고 스탯 찍는 게 최고의 도파민입니다.
그만하세요.
빨리 오세요. 수피까지 세 명 됐습니다. 이제 입속에 삼분의 일이에요. 야 이거 안 되겠다. 채널 하나 더 먹고 올게. 우리가 깨 사장님 밀고 올게. 이거 전쟁 준비해라.
어, 밀고
어제는 동굴을 털었지만 오늘은 던전 순찰조예요.
떡잎 밥 먹는데요?
이채 여기 트알이랬는데? 야 우리 둘이 못 밀 것 같은데. <laughs> 지치기 치면 된다. 일단 밀어봐. 일단 밀고 생각해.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돌았나.
아니 방금 웃음 베린 게 이 새끼가 이러면서 스킬 단 하나도 못 맞췄어.
문 들어봐 일단. 하나 썼다. 대식이 하나. 일부러 하나 썼어. 야 준수씨 잠깐만. 이거 대화할 거야 일단?
아니.
일단 대 일단 필명 쏘면 진짜 화내는데.
야, 무준수
필명님한테는 정중하게 썰어도 되냐 여쭤볼까? 아 반갑습니다 형님.
뭐야? 왜 왔어?
순찰조고요.
저희가 전쟁을 선포해도 될까요?
저희가 킹스맨답게 신사답게.
길마님 전쟁하자는데요?
좋아요.
좋습니까?
꼼짝마 이 새끼들아.
꼼짝마!
뭐야 꼼짝마 씨.
꼼짝마 이 새끼들아.
움직이면 쏜다. 꼼짝마.
너네를 해방시켜줘놨다. 꼼짝 마라.
야 해방당했다.
여, 여기가 그, 그 채널인가? 타리가?
네.
니네 채널이야?
콩 채널이야 콩 채널.
야 여기 좀 빡세.
예, 짐 싸자. 다른 다른 데 가자. 여기는 열심히 하는 데야. 야 짐 싸.
갔다.
인견에 잘한다.
와.
서버 서버 열렸답니다.
예?
그게 뭐야? 이거 보고 할게요.
어, 패치 썼다.
새로운 거 없네.
새로운 거 없네. 뭐예요?
아 재밌다.
오늘도 없네 이거예요 혹시? 그만하세요. 갓겜입니다. 그만하십시오. 먹이 주는 대로 드세요. 편식하지 마시고. 사장님 칠채 오세요. 저희 이인 일조 사냥 돌려니까 도파민 느껴야 됩니다. 사냥으로.
우리 길드회의 한번 가볼까 오랜만에?
길드회요? 십 분 남았는데 이거 두 개 날렸는데 근데 십 분, 십 분만 조금만 조금만. 사냥 사냥이 제일 재밌거든. 조금만.
자 오세요. 길드합니다. 회의합니다.
자 여기 회의실을 야무지게 해놓으셨더라고요.
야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자 앉으시죠 수장님.
두디가 저기 앉아.
아
깨박이가 깨박이가 뺏었어. 깨박이 앉아.
말씀하시죠.
안경 장착 완료했습니다. 서기 메모할게요.
집에서 받아 적으세요.
잘못 적으면 사형입니다.
저거 할까요? 저희 이거 제일 회 제일 회
뭘 해요?
준비성 좋은 거 보소.
악강버 길드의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안건이 뭔가요?
아, 일단 첫 번째 안건, 길드 유지가 맞나?
네? 네?
네?
안
너무
네, 첫 번째부터.
빡세요?
빡세, 너무 빡세.
네. 너무 빡센가요, 여러분들?
처음이자 마지막 안건인가요?
자, 죄송한데 그, 그거 살짝 중간에 하시는 게 하시는 게
오케이, 알겠, 알겠습니다.
너무 빡세, 중간에.
네, 네.
첫 번째 안건, 지금 다들 만족하는지. 일단 저희가 물론 어. 게임이긴 게임이지만 방송이잖아요, 결국 여러분들. 그렇죠? 지금 서버가 열린 지 한 사 일 정도 됐는데 본인들 솔직히 괜찮은지, 이대로 해도 되는지.
네, 저도 이거는 솔직하게 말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선 솔직하게, 아니 십이 일에 패치가 나오잖아요.
아, 진짜 솔직하게 말해야 돼요.
어?
그거 나오기 전에 우리가 자러 갔고, 근데 자기 전에 저는 진짜 이, 이게 맞나 싶어서 오늘은 사실 마지막 날로 생각하고 잠들었어요.
아, 그거 히든? 아!
근데
아니 근데 왜냐하면 서버 세기말 느낌이 어제 났었잖아요.
근데 인정,
맞아, 우리 자기 전에.
맞아요.
저는 저는
그렇죠?
동의합니다.
인정이긴 합니다.
근데 패치가 되고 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서 바뀐다곤 하니까 뭐 파티 사냥 같은 게 생길 예정이형이기도 하고.
어.
예정이 형.
어허.
그리고 저희, 저희 방 분들은 솔직히 로나랑 악놀 보면서 제 다른 그 사냥도 다 많이 봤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이번 시즌, 이번 하는 마크 서버가 제일 힘들다고 하셨어요, 보시는 분들이. 저도 방송 보시는 분들을 챙기는 것도 맞아야 돼서 뭔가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걸 뭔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어, 제 의견은 마지막에 할게요. 왜냐면 제 의견을 버-, 먼저, 먼저 말해버리면은 제 의견을 네. 듣고 뭔가 좀 눈치 보고 말할 수 있으니까 제 의견은 마지막에 말하고, 자, 한 명씩 가봅시다 우리. 자, 수피씨 얘기하셨고, 깨박씨.
예?
예, 예.
아,
근데 개인적으로 깨박씨는 그 전에 하던 일이 배그 비제이신데 배그할 때 항상 언해피셨거든요.
네네. 네네.
저격한테 쳐맞아서.
그쵸. 배그나 여기나 여기는 패치로 저격당하고 또 저도 기다린 게 십이 일 패치고 십이 일에 히든이 나오니까 모험으로 그래가지고 그거를 일단 최대한 기다려보고 한번 해 맛은 봐봐야 되지 않나. 저는 솔직히 마크를 이렇게 오래 하고 재밌게 한 적은 없어요. 재밌게 저는 개인적으로 즐기고는 있는데 즐기더라도 이젠 솔직히 일단 사냥이나 해야 되니까 이 십 일까지는 저는 일단 존버 해보게요 일단. 예, 그리고 아쉬운 거는 접을 땐 접더라도 십구 일에 에이피아이 히-, 히든 나온대요. 무기.
네.
이 족 같은 거 타고 가야 돼요 핏물은. 십 일이나 남았습니다.
아, 핀볼 타고 간다.
십 일 버티세요.
자, 우리 깨박씨 의견이었고.
저는 재밌어요. 그냥 모든 게 다 지금 현재는.
덮여줄게 그럼 더 재밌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서버 비교는 아닌데 원래 구조가 한 사람을 몰아줄 수 있는데 이거는 레벨이 높은 사람을 몰아주는 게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싸패 오빠도 이번에 좀 먼저 강하고 그런 게 있어서 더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
인정.
깨박이도 그렇고.
십 인정. 난 재밌어요 사실.
아, 뭐 싸패 형은 근데 솔직히 수장님 진짜 재밌어 해서 다른 사람 의견 들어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뭐예요, 뭐예요? 저 제가 얘기도 안 했는데 왜 단정을 그럼 왜 뭐예요?
<laughs> 넘어가요. 스킵.
아니,
일단은
스킬 어떤 어... 새끼죠 이거 자꾸?
아 죄송합니다.
아 듣기 좋습니다.
어... 박사장 추방시키죠?
아, 아, 죄송. 아 듣기 좋았어요.
아 확인했습니다.
음, 어제 딱 방송을 끄고 봤어 너희들 거 다시 보기 좀 몇 개 보고 했는데 아 이게 좀 아 너무 힘들더라고. 이 사람들한테 이거를 내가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주, 자신이 없어. 솔직한 말로는 어제까지는 아 이거 빨리 빨리 말해서 애들 행복하게 그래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방송이란 게 솔직하게.
그쵸.
근데 우리 벌써 뭐 나 나도 열심히 한 거보다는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좀 그런 게 없을 거 아니야 지금 뭐 던전?
키보드 소리 뭐죠 자꾸?
지돌 씨가 제가 보기에 받아 적는 거.
지돌님 그만하세요 지돌님.
저 아무것도 안 듣고 있었어요.
아, 십이 일에 뭐 히든이 뜬다면서요? 그냥 거기까지는 저희도 지켜보죠. 가서 보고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네.
좋아요. 그때 가서 히든을 먹었는데도 이게 반복되면은 조금 다시 생각을 해보고.
깨박씨, 사장씨, 빨놈들아.
네? 왜 왜 왜 그러시죠 수장님?
왜 왜 그러시죠 수장님?
다 듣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정리 중입니다.
그럼 제가 말한 게 어떻게 요약된 거죠? 말씀해 보실래요?
십이 일에 난 좋겠다. 잘 있어라 족밥들아. 난 멸망전으로 쨘다. 잘 있어라 족밥들아. 새로운 수장회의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디악 추천합니다. 사십 일까지 먼저 선뜻 자기가 나서서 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 영감 받았고, 자 죽도록 달려봅시다. 에이피아이 누가 안 터지나. 한 달 굶었다 생각하면 그만이야. 한 달 전기세만 나오면 저희는 달릴 수 있습니다.
아 진짜 개웃기네 깨박이.
십이 일에 히든 찾으면 그 새끼 남겨두고 다 뺍시다.
예. 예. 십이 일날 히든 꼭 찾고 호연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세요.
무조건 완주입니다. 아시죠?
멸망전으로 째려고 하는 강만식 수장님 몰아줍시다. 히든 찾으면 족쇄 채웁시다.
지금
싸패씨 사냥하러 가죠. 저희 칠채 뺏깁니다. 대부님 일어나십시오. 가야 됩니다. 어날 제비해야 됩니다. 전의를 불태워야 된다고 제부님. 실체 지켜야 할게요 저희.
언제 죽일 수 있을까?
네?
언제 죽일?
누굴 말씀이시죠?
물어 뜯을 수 있는 기회 있다면 진짜 있는 힘껏 물을게요.
개소리 하지 마시고 사냥터 오세요.
당신 진짜 죽어요.
아,
아, 진짜. 아, 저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 새끼 또라이네. 진짜 사냥하러 갔네.
지금 해골병사가 우리 기다립니다. 빨리 오세요. 어, 자리 있네요.
누가, 누구, 누가?
개꿀. 준수님 자리 지켰어요. 빨리 오세요. 도파민 많아요. 도파민. 이거 하고 나서 바로 불면증 없어졌다. 개꿀.
핸드폰 볼 시간도 없다. 핸드폰 일 분 보면 잠 자더라.
알람 맞추면 자고 있는 거야 이미.
저기까지 어떻게 가는 거야?
뭐해? 일 안 해?
이걸 왜 일이라 생각해? 도파민이야. 도파민 게임.
나 상현이가 와서 스크림 하자고 하는데 하고 가도 돼?
자, 잠깐 해방이나요?
잠깐 해봐요.
응.
먼저 가.
아싸 해방이다.
예?
예?
예? 아, 농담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
재문이 형 괜찮은 거야?
나 화장실 갔다 오고 배 아팠어.
애 나오는 거 아니야?
신새끼.
필요하면 말해요. 있던만 하지 말고.
깨박이 멘트가 썩었어.
너 이거 나중에 오늘 아침에 갑자기 피식한다. 갑자기. 너 방 아침형 개그였다.
싸패는 한숨은 그랬다고 그래도 좀.
저 한숨 안 쉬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기분 나쁘니깐요.
전 좋아져요.
아니 근데 싸패는 비해서
타격감 인정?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조금씩 밥을 못 먹어서 그래요.
밥 먹었잖아요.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밥 먹은 지.
아니,
아니 어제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맨날 똑같은 똑같은 멘트만 존나게 날리니까 감 존나 없어요.
아,
<laughs>
멘트 좀 바꾸세요. 재미없어요 이제.
어, 저 멘트 공부하고 올게요.
똑같은 멘트, 똑같은 웃음.
어, 재무님이 한번 알려주실 수 있어요?
알아 하세요, 알아.
재무님은 와가지고 열 마디도 안 하는 거 개꿀이다 이거.
어,
나 인정 못해. 이거 나, 나 노동청에 신고한다 이거. 디포 싸기로 나 시킨 거. 아 재밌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전 그렇다 봐요 준수님.
<laughs>
혼자 했을 때가 맛있긴 한데 경쟁이 맞습니다. 혼자 하다가 자목했어요?
어디서 또 현타를 느꼈는지.
오늘 끝나고 전화할게. 일단 빨리 전화. 진짜 큰일이다.
진짜.
오늘은 진짜 큰일이다.